아, 뭐 떨어지는 거.
아, 땡겨 땡겨.
아
아, 이거 가지고.
아야, 떨어지는 거. 떨어지는 거.
그러면 안 되지. 야야.
피부 피부 피부.
야야야, 쟤집 있어 거기.
야, 아래 떨고 아래 떨고 차라리 아래.
아, 박으라고 그냥.
야, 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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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계속해 계속해. 아, 박아봐 그냥.
야, 나 치고 나 치고 치고 나와 나와 나와.
털었다 털었다 털었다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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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, 잠깐만 박아 박아 박아야 돼. 공포만 때려 공포만.
얘네 온다 얘네 온다 얘네 온다.
공포만 때려 공포만 공포만 때려. 야, 공포만 때리라고 고구마.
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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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끌어야 돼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끌어야 돼.
공포 씨. 때려봐 때려봐. 아, 잡았다.
떨어져 떨어져 떨어져.
아, 뭐야 뭐 팀 다른 새끼.
아, 먹으니 먹으니
다 죽여 다 죽여. 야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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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만두에 만두에 만두에.
야, 여기 여기 올리파이트 박아 여기 또.
아니 이거 집이야 집이야. 아, 박아 박아 박아.
올리파이트 야, 올리파이트 올리파이트 봐 올리파이트.
아, 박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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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자. 아씨.
야, 깨봐 깨봐. 깨봐. 아, 여기 박으라고 박으라고.
야야 저기.
올리파이트 박으라고 이거.
뒤로 봐 뒤로 봐 뒤로 봐.
피시 피시 피시.
야, 나 치고.
아, 나이스 H 나이스 H. H가 박았어. 야, 올리파이트 박아.
오른쪽.
아, 누이라 누이라 누이라고. 누이라.
야, 올리터 야 올리터. 야, 진짜 보이 진짜 보이 진짜 보이.
먹었다 먹었다.
보배 깔처럼 보배 깔처럼.
야, 진짜 먹어 진짜 먹어. 박아 박아.
좋됐다. 내가 템 먹었는데.
아니 누가 밀어?
아야 씨발 어디다 밀어.
아, 일로 일로.
아, 내가 템 먹었는데. 아.
못 나가는 거 여기.
아야, 유창이가 템 먹었는데.
진짜 보비 아래에 있다 나 진짜 보비. 끌었어.
에?
중간 아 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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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.
야, 나이스.
고고고고.
중간 중간.
근데 뭐 무슨 템 먹었는데 털렸지?
올리트 올리트.
다 먹은 것도 아니긴 한데. 아, 슈리마검이랑 다 먹었는데.
털라고 저기 털라고 뭐야 앞에 털라고 저기.
필마검 내가 먹었어.
야, 중간으로 뭐다 중간?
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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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있네.
이쪽 이쪽 이쪽.
야, 맞네 이제 리스크.
아, 뼈 뼈. 에.
아니 중구에 만두에 또 있다고 계속.
야, 이게 낚싯대 걸어놨는데? 야, 루이스 봐봐.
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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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야 돼 끌어야 돼.
땡겨.
그랬어 그랬어.
밀었어.
끌어 끌어.
왜 이렇게 느려, 씨발. 아.
여기로 박아 여기 박아. 아, 점프 점프 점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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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나와 나와.